오, 오, 무빙. 오, 오, 궁극기 뺐고 천천히 뒤로 살짝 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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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힐 먼저 써주고 여기, 여기 평타 한 대. 상대 진짜 숨 못 쉬겠죠. 답도 없죠. 여기는 여기서 기다렸다가 여기 어떤데? 아 제발, 아 제발, 아 좀 지켜줘봐. 리신아 나 죽으면 게임 끝나. 뭐라도 해봐. 리신아 나 죽으면 게임 끝난다고. 아 얘 차달라고. 근데 이게 티어가 올라갈수록 이제 제라스는 2tier까지 떨어질 수 있다. 왜냐면 티어가 올라갈수록 제라스의 이제 그런 poking 각을 갑자기 킬각을 잘 보는 사람들이 점점 나오고, 그리고 정글이 미친 엄청난 갱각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조심해 줍니다. 이니시 챔프들이 제라스 카운터인데 보통 그랩류들도 카운터인데 오히려 노틸이나 파이크는 조금 무서울 수 있지만 이제 쓰레쉬 같은 거는 제라스 입장에서 좀 편합니다. 근데 블리츠밴을 제일 추천드리는 이유는 블리츠가 제일 압박감이 심해요. 그러면 견제하다가 원딜이 끌리든 본인이 끌리든 제일 힘들어서 다른 이니시형 챔프들이랑 그림류들은 원딜이 생존기 살짝만 있어도 솔직히 제라스가 아니면 원딜을 방패로 삼아서 진짜 완전 뒤에서 딜만 하면은 이제 제라스가 계속 흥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같이 하면 좋은 원딜들은 진, 이즈, 시비르, 케이틀린, 애쉬, 바루스 조금 이제 같이 라인 푸시하면서 사거리 길고 약간 supporting형 원딜들이랑 같이 잘 맞습니다. 그리고 주문도둑검의 마간신은 거의 고정으로 해주시고, 제라스는 마간신을 안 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마간신 가주시면 될 것 같고, 상대가 탱이거나 아니면 딜탱 한 명이라도 있다, 리안드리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심각하게 5명 다 물몸이다, 그러면 루덴 가주시면 될 것 같고, 상대 아하, 제가 정지된 새끼, 제가 오늘 한 판 했잖아요. 전판 진이나 리신이 아마 둘 중에 한 명이 이게 되지 않았을까. 여튼 보호막이 하나라도 있으면은 그림자 불꽃, 그게 없으면은 지평선 가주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라바돈, 메자이, 뭐 모렐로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고, 룬은 선제 공격을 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웬만하면은 유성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유성을 가는 이유는 이제 제라스가 선제공격 가면은 라인전이 너무 약해요. 선제공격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돈을 땡겨 쓴다는 느낌으로 뭔가 재미를 더 볼 수도 있지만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는, 그리고 유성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선제공격보다. 그래서 유성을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성의 마나순환 팔찌, 절대지션 주문장렬, 마법의 신발, 비스킷 또는 신발을 빼고 통찰력 이런 식으로 가주시거나 아니면은 취향에 따라서 요렇게도 가도 됩니다. 침착과 체열격 취향을 따라주시면 될 것 같고, 얘는 공격 속도는 필요 없으니까 정연치 2개 해서 이제 주문력 올려주고 방어력이나 마저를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리신도 차단해야겠다. 리신이랑 진이랑 아까 픽창에서부터 너무 싸워가지고 그냥 뭐 원딜은 원래 차단해 놓지만 그래도 차단해 놓읍시다. 열받지. 와, 근데 진짜 데미지가 넘사벽이에요. 이거 내가 킬각까지 봐볼까? 스턴으로? 아니다. 그냥 어? 근데 얘네들 이름 찍겠다. 천천히 할게요 그냥. 제라스야 열받지. 너랑 나랑 라인전을 하면은 상성상 실력이 똑같아도 제가 이기거든요? 아우, 열심히 열심히 피해봐라. 그래. 어차피 난 패시브로 mana 채우면 돼. 제라스가 요즘에 너무 사기라서 mana 회복을 조금 하향을 먹이긴 했거든요. 그거는 참고해 주셔야 돼요. 슬슬 올 것 같기도 한데. 아, 근데 이속 빠르게 해주지 마라. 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이속 빠르게 해주지 마라 제라스 형. 하지만 상대는 하루 종일 맞아야 돼요. 상대는 이기려면은 갱킹을 받아야 돼요. 하나밖에 안 맞았죠? 아니, 계속 어차피 이렇게 라인에 박히면은 지금 CS 차이 계속 나고 있죠. CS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CS 먹으려면은 이렇게 와야 돼요. 그럼 그때 견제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CS 먹으려면 무조건 앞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CS 먹으려고 할 때 이런 식으로 견제해버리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주아니가 위에 있었지만 이제 조금 시간 있다가 뭐야, 왜 이렇게 깝쳐? 뭔가 왔나? 좀 이상한데? 여기로 쏘는 척 하면서 여기 어떤데? Bottom 아주 숨 못 쉬고 있죠? 제라스만 있어도 숨 못 쉬는데 진까지 있어서 더 숨 못 쉬고 있고, 이러면은 세주아니가 와도 저희가 이길 수도 있다는 거. 여기 어떤데? 여기는 어떨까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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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여기까지. 우선 힐 미리 쓰고.
적을 처치.
나이스. 한 명 데려갔죠? 아, 근데 정화 잘 쓰는 거 안 되냐? 아, 근데 이건 죽어야겠다. 잘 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어떤데? <laughs> 오래 모아버렸죠? 여기? 어떤데? 아니 뭐 스킬 없어? 어떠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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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쉣. 그래, 어떠냐고? 아니 얘는 왜 오야? 여기? 아 잠깐만, 욕먹었어. 여기? 여기?
세주아니 와도 돼. 여기! 아! 아, 야, 세주아니 온다. 그래, 잡았죠? 제가 마지막에 때려놔가지고. 세주아니 올 수도 있어. 맞춰줘. 맞춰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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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언제 맞춰? 근데 세주아니 오고 있거든요? 세주아니 오고 있어. 세주아니 여기서 오고 있어. 오른쪽에서 오고 있어. 세주아니 생각해야 돼. 아, 세주아니 왔다고. 세주아니 왔다고. 아, 리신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리신 이 새끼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 모르겠음. 아, 근데 둘이 싸웠다. 아, 잠깐만. 아, 둘이, 야, 그렇게 하면 정지라고. 둘 다 2주 정지요. 아니, 이 새끼들 싸워요. 아니, 둘 다 2주 정지야, 너네. 왜 그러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니, 저 정도면은 정지를 주지 않을까? 또 혹시 신고하고 생각합시다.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왜 싸우는 거야, 얘들아? 어? 차단하라니까? 차단하라니까? 어? 어떤데?
제압되었습니다.
열받지. 근데 이 판 우리 팀 하는 거 보니까 제가 캐리해야 될 것 같으니까 더 열심히 할게요. 뭐야 이거. 여기 여기 여기! 그냥 제라스 열받아 죽겠죠. 아니, 제라스 진짜 개사기라니까? 상대팀 입장에서 답도 없어요. 어디로 쏠까? 여기! 하하하하! 오래 모으니까 예상해서 여기 어떤데? 오, 오, 무빙. 오, 오. 궁극기 뺐고 천천히 뒤로 살짝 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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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힐 먼저 써주고 여기, 여기. 평타 한 대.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진짜 숨 못 쉬겠죠. 답도 없죠. 여기는 어타코! 한번 무빙하게 하고 어떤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무빙하게 해서 왔다 갔다 하게 한 다음에 제자리로 돌아오는 Q. 여기는 어떤데? 열받아 죽겠죠? 제라스 개사기인데 진까지 붙어있으니까 답도 없는 사기꾼. 리신아, 너만 잘하면 돼. 너도 승률이 별로 좋진 않더라고. 근데 이 판 기준으로 그냥 반반이라도 쳐야 되는데 이제 리신이 세주아니를 반반 친다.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이겨줘야 돼. 아, 잠깐, 이거 2대1을 져버린다고? 근데 이건 잡을만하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잡을만하다. 다행이다.
백돌맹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또 100개 감사합니다.
란모티. 고마워요. 이상한 딜포터 했는데 잘해주어서 우유.
아니, 아니지. 제라스는 이상한 딜포터 아닙니다. 제라스는 굉장히 정상적인 딜포터. 여기 어떤데? 여기는 아우, 씨. 열심히 살아가려고 아주 노력을 많이 하네. 야, 밀자, 밀자, 밀자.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그냥 밀어. 아마 뭐가 올까봐 쫄았던 것 같긴 한데. 야, 얘 그냥 이거 써봐. 야, 써봐, 써봐. 야, 궁 열어봐.
처치했습니다.
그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씨. 아! 아! 나이스! 제라스 집 못 막지. 어? 이게 같이 날라오면은 피할 곳이 애매하단 말이야. 왔다 갔다 참을 수가 없다든. 뭐예요? 용가식이에요? 미리 와드 해놓기. 어? 이 새끼들이 미쳤나? 그럼 딜 한번 넣어볼까? 여기서 여기 어떤데? 여기는 어떻고? 여기는? 우선 반피 하긴 했는데 뭐 막을 사람 없나? 내가 계속 피 까놓게. 피 까놓으면은 얘네 입장에서 계속 치기 좀 그렇거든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니, 계속 쳐? 여기? 아니 그걸 못 맞춰? 내가 이렇게 해놓은걸? 아 근데 용은 줘야겠다. 아 근데 리신이 삐졌어. 리신이 안 와. 리신아 삐지지 말라고. 그럴 수 있지. 열받지. <laughs> 너무 사기예요 너무. 아 좀 이 추천 좀. 아니 잠깐만, 이거 뭐예요? 아니 미스포춘은 뭔데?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이름 뭐야? 님들 350원짜리 이름 뭐예요? 반지. 아니 뭐야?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거 좀 꺼주세요. 거기 있다. 아 진짜 화나네? 아 상점 아저씨 왜 그러냐고. 내가 볼 때 상점 아저씨 옛날에는 그냥 달라는 것만 줬는데 요즘에는 좀 장사가 잘 안 되는지 별의별 홍보를 다 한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점 아저씨가 조금 요즘 장사가 잘 안 되시나봐. 옛날에는 그냥 이거 할게요, 이거 먹을게요, 이거 살게요 하면은 그냥 그것만 줬는데 요즘에는 별의별 추천을 다 해줘. 야 잡혔냐? 죽은 것 같은데? 해줄까? 맞춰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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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쉣. 아니 이 새끼들. 아, 근데 뭔가 세주아니는 약간 이해가 되는 게 세주아니 챔프상 이해가 된다. 약간 세주아니 야 이건 아니지. 살려주면 안 될까? 어떻게 살아야 되지? 우선 스턴 슬로우까지. 와 레넥톤 너밖에 없다. 이걸 살려줘? 야, 네가 죽을 것 같은데 레넥톤아? 레넥톤아 이거 살려주려다가 네가 죽는 거 아니야? 나 죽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세주아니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봐줄까?
제압되었습니다.
야 레넥톤아 진짜 미안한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레넥톤아. 아니 잠깐만, 여긴가? 리안들인데? 뭐 안되나?
학살 중입니다.
오 됐다 됐다. 응, CS 먹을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이게 되네? 와 리안들이 진짜 개사기예요. 저게 죽어요. 여기서 주어 없다 주어 없다 하면서 한 대 때리고 튀기 어때요? 근데 이거 안 맞으면 저 죽거든요. 주어 없다 안녕. 한 번 더 모아서 여기는 어떻고? 맞았니?
좀 무서워요. 리신이 게임을 좀 자기 기분 나빠져가지고 자기 하고픈 대로 하고 있어서 진짜 좀 그렇긴 해. 아마 둘이 싸우고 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아파 보인다. 근데 나 그게 없는데? 왜 나 없을 때 쏘는 거야? 아쉽는데? 뭐야, 잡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뭐야? 카이사야, 그걸 다 맞았어? 멋있네. 가는 중. 가는 중. 아, 근데 이래 좀 불안해. 너무 안 죽어. 한 명 또 뒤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또 한 명 뒤지는 줄 알고 또 놀랐잖아. 어? 바론 간 거 아니야? 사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바론 간 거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빼서. 아, 왠지 간 거 같더라. 님들 제 감 어때요? 미쳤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맞는 거 아니냐? 뭔가 올 것 같은데 여기. 야, 그거 와드 지우고 가야 되지. 저게 왜 사라지는 거지? 제발 내 쪽으로 오지 마세요. 아니 왜 아직도 안, 야, 아니! 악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래? 왜 이래? 귀찮게 하지 마. 나 짱 세니까. 여기. Oh, shit! 아프지. 리안들이랑 상대 탱커 같은 거 있을 때 리안들이 가면 진짜 좋거든요. 보통은 루덴 가는 게 더 좋을 때도 많은데 탱커 있을 때 탱커, 그러니까 딜탱이라도 있을 때 리안들이가 훨씬 좋아서 쏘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해봐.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약한데? 그래서 세주아니한테 딜 많이 넣긴 했는데 내가 힐로 살려줄게. 힐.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는 거예요? 뭐야? 세주아니 피 왜 차? 아니 미니언에 넣어서 미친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세주아니 피 왜 이렇게 차는 거예요? 뭐야 깜짝이야 와드. 아니 우리 팀 왜 다 뒤져 있는 거야? 아니 나 빼고 뭔가 잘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팀 뭔가 한 명 한 명씩 뽑아서 보면은 상대팀이 훨씬 잘하는 것 같아. top mid는 특히 심하고 이게 정글 원딜은 그냥 그래. 서로 비슷한? 아니 뭐야 나야? 나 아니다. 와 근데 돈 진짜 많이 쓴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뭐야 이렇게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이건 잡아주면 안 되냐? 아 근데 애들 진짜 답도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진짜 혼자 게임하는 것 같아요. 궁 있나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궁 내가 뺐는데 나이스. 아 진짜 미치겠어. 이거 뭐야 게임이. 사람들 첫 판부터 진짜 너무 빡센 거 아니에요? 인정해요 안 해요? 인정이요. 어? 스턴 맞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피도 오지게 안 따라. 마관 근데 왜 이렇게 안 따는 거야? 아 이거 뭐야 얘 갑자기 왜 앞에서 안 들키면서 질리언이 여기에 맵 장악하러 올 때? 어? 나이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바로 몇이지? 솔직히 정말 힘들긴 한데 아니 뭔가 조합도 딱 여기 스턴 해봐.
제압되었습니다.
조합도 딸리는데 밀만해 밀만해. 그냥 밀자. 뭐야 이거. 야 세주아니 죽이면 되잖아. 못 왔잖아. 세주아니 죽이면 되잖아. 못 왔잖아. 그래 야 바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바론 가자 이제. 진짜 바론 가자. 진짜 바로 가자. 안 될 것 같다고요? 근데 원래 안 될 것 같았거든요? 근데 방금 이것 때문에 생겼어. 얘는 그냥 와. 어허. 악어야 넌 그냥 올 수 있잖아. 맞지? 넘어와. 아니, 뭐야 누구야. 얘네 정글 없지? 스턴 찍어버려 열받으면. 아니 리신아. 리신형 이러다가 리신형 불안해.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리신이 진이랑 싸워서 그렇지 우리 팀에 유일하게 저 제외하면 리신이 잘하긴 해. 그러니까 리신이 게임을 잣같이 해서 조금 이제 정상적인 게임이 아니라 좀 정글 먹고 라인 먹고 정글 먹고 라인 먹고 그렇게 해서 그렇지 좀 삐져서 그렇게 한 것 같긴 한데 기본 실력은
전장의
우리 팀 중에서 제일 나은 건 맞는 것 같아. 얘, 또 오는 거 맞냐? 아, 잠깐만. 아, 잠깐, 이거 뭐야? 잠깐만! 아니, 게임 존나 웃기네? 아니, 존나 웃기네? 야, 레드 아무나 먹어라. 그래. 아, 근데 이거 뺏길 가능성 너무 높은 거 아니냐?
백돌맹님 326개 선물 감사합니다. 람무피. 이겨요 꼭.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 제발. 아, 근데 나 진짜 영향력 지금 미쳤다. 아니, 영향력 지금 미쳤다, 진짜. 아, 이거 다 개핀데? 어디 있는데? 아, 이게 1대1이야? 아, 이게 1대1 교환이야? 아, 뭔가 내가 더 잘했어야 됐나? 그래도 먹어. 제발! 아니, 니는 진짜 아니지. 아니, 나 좀 먹자. 좀, 나 16레벨 찍어야 된다고. 아, 리신 이 새끼 진짜 게임 족같이 해. 어쩌라고. 아니, 애들 이제 무슨 진짜 육아 게임이라니까요? 어? 다시 차단해 가야겠어. 아, 근데 맞으면 안 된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제발 궁 쓰지 마세요. 어우, 씨. 아, 이거 죽었으면 게임 끝났다. 아니, 지금도 끝날 만한데? 여기서 기다렸다가 여기 어떤데? 아, 제발. 아, 제발. 아, 좀 지켜줘봐. 리신아, 나 죽으면 게임 끝나. 뭐라도 해봐. 리신아, 나 죽으면 게임 끝난다고. 아, 얘 차달라고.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어그로 내가 다 끌었다. 와, 내가 게임 이겨줬다. 와, 리신 나 구해주지도 않았는데 혼자 개 잘해가지고 살아가지고 진짜. 야, 이 개새끼들아, 혼자 게임해야 돼 진짜로? 아니, 이거 진짜 레알 혼자예요. 끝낼 수 있나? 미니언이 없는데? 시간이 끝낼만한데. 아, 리신 일부러 집 간다. 아, 끝내자. 어? 아, 진짜 리신아 끝내자고. 이 작가드 새끼야. 어? 게임 좀 끝내자. 카시오페아 어디야? 아, 근데 리신 있었으면 끝낼만한데. 빼자. 그러니까 리신이 제일 약해. 솔직히 내가 진은 차단하고 있어서 자세히 모르겠는데 이것도 일부러 안 치잖아. 어?
카이사한테 딜 다 넣어. 아니 여기 다 딜 다 넣어. 공 개 많이 쓸 수 있거든요. 또 망했어? 리신이 던져서? 야, 아, 야, 아, 리안드리아도 못 잡을 것 같은데.
Triple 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제발. 아, 제발. 이거 나 죽으면 진짜 더 끝나, 더 끝나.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오지 마봐. 아, 제발 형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씨. 하지마, 이씨. 아, 나 혼자 어떻게 막아? 아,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제가 안 하는 게 맞나? 어?
전장의 지배자.
아, 이건 뭐야? 아, 이건 죽었다. 아, 얘가 왜 여기서 나오냐? 아! 아! 아, 또 죽어? 아, 제가 그만 좀 죽어봐. 이게, 설마? 오! 가고일? 드디어 레넥, 아, 잠깐만. 아, 이거 우리 팀 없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싸웠어? 악어 새끼야. 아니, 빨아보자, 빨아보자. 여기 어떤데? 오, 잠깐만. 빨았어, 빨았어, 빨았어. 야, 잠깐만. 싸, 싸, 싸. 와, 씨, 궁이 안 끝나? 아, 진짜 버그야. 아니, 궁이 안 끝나요. 나 궁 몇 개 쏜 거야? 6개 쏜 건가? 아니, 이를 내가 죽였어요. 아, 뭐야? 우리 팀이 죽인 건가? 자세히 모르겠지만. 딜 개다, 내 딜 벗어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 더블 쿨은 안 도니까 여기 어떤데? 아, 잠깐만, 그걸 죽으면 어떡해요, 제이슨님.
제압되었습니다.
님 없어도 잡는 건데. 아, 저 정신 나갈 것 같아. 나 혼자 게임하는 것 같아. 나이스. 내가 먹어서 나까지 블루. 아니, 이거 먹다가 가면은 저 때리잖아요. 돌고북이 한 번 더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여기 어떤데? 좋아.
학살 중입니다.
요 새끼도? 요 새끼도 돌아와서 잡을만 하지 않냐? 이거 뭐야? 여기 어떤? 아, 잠깐만, 나 무서워. 괜찮아. 요거 때문에 이속 빨라요. 메자이 때문에 이속이 빨라. 카시오페아 이 새끼 어딨지? 카시오페아 요 새끼 어디 있을까요? 어? 다 됐어요. 아, 리신아! 아, 설마 또야? 제발 얘들아. 아, 몰라. 도와줄게. 나 진짜 세긴 하거든. 와, 나 딜 진짜 많이 넣어. 와, 딜 진짜 많이 넣어. 미친. 와, 딜 다 넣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거리 개멀었는데 딜 다 넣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Hi hi. 자, 너무 급박해서 게임을 제대로 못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 님들. 한번 밀쳐주라. 맞춘 것 같은데? 아, 이를 맞춰. 오히려 더 좋아. 오히려 더 좋아. 딜 개 많이 넣었다.
적을
힐까지 다 해줄게. 그리고 멀리 가서 궁 열어.
적을
어디가 이 새끼야. 어디가? 어디가? 응, 나 때문에 계속 무빙해? 그럼 맞아야지. 응, 나 때문에 계속 무빙해야 되죠.
제압되었습니다.
궁 6개 쏴버리는 남자. 아! 오줌을 6번 싸는 남자! 아, 잠깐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어차피 게임 끝냈잖아요. 게임 끝났는데 템 사고 싶은데? 근데 얘네들이 일부러 안 끝낼 수도 있으니까 우선 쟤는 잡고 가죠. 이거 이플래시. 이플래시 했어. 야, 이플래시 했다고. 잠깐만, 이거 못 끝내나? 아, 나 데캡 사고 싶은데? 데캡이고 뭐고 게임 안 끝나는 거 아니야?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야, 이건 끝났어. 이건 끝났어. 이건 끝났어. 이건 끝났어. 데캡 사야 돼.
포탑을
템 해야 돼! 유튜버! 유튜버 썸네일!
파괴했습니다.
썸네일! 템 완벽해. 이거 확대해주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좋아요. 하, 진짜 힘들어 죽겠다. 아, 근데 주문력 못 봤는데? 아, 근데 주문력까지 봤어야 되는데. 아, 진짜 힘들어 죽겠네. 나 진짜 울고 싶어요. 진짜 힘들어 죽겠어. 어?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